예, 찐빵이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15일째 됐는데 아직 눈을 안 떴네요. 아이고, 눈이 뜰 것처럼 막 이렇게 실룩실룩은 하는데, 옳지, 옳지, 옳지. 실룩실룩은. 알았어, 알았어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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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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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불안해. 불안해. 찐빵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예. 찐빵이가 요쪽은 뜬 것, 눈이 뜬 것처럼 이렇게 그러는데, 예, 아주, 예, 잘 자랐습니다. 그죠? 털도 얼마나 이쁜지 뭐 털이 팍 서가지고 고슴도치처럼 아주 아주 하얀 게 아주 <clears throat> 목소리도 아주 암컷이라 그런지 날카롭습니다. 밥도 잘 먹고 분유가 떨어져 딴 걸로 줬더니 먹지도 않고 또 배 아파하고 분유를 한번 바꾸는 게 좀 무지 힘듭니다. 먹던 분유가 아닌 거를 또 딴 분유를 줬더니 막 배가 아프다고 또 깽깽 칭얼대고, 예, 그래서 또 먹던 분유를 다시 사가지고, 예, 그걸로 또 줬더니 또 그건 또 잘 먹고, 또 모유 먹다가 사료 먹어도 애들이 배앓이를 하듯이 이렇게 분유를 바꿔도 배앓이를 하고 그러네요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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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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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예, 찐빵 이제는, 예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15일 됐기 때문에 이제는 원래 한 15일 되면 눈을 한 12일에서 15일 사이로 눈을 뜨는데 아직 눈을 안 뜨네요. 예, 좀 내일이나 뜰래나 늦네요. 눈 뜨는 게. 예. 같은 동배는 떴는지 맨날 잠만 자고 있어서 걔는 내가 안 쳐다봤는데 내일은 가서 눈을 떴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예, 아주 이쁩니다. 아주 백구가 참 어릴 때는 완전히 인형 같습니다.
털도 얼마나 이쁜지 그냥 바들바들 북실북실 털도 그냥 탁 바짝 서가지고. 예. 알았어. 목소리도 안 크시라 그런지 이렇게 톤이 높으냐? 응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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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예, 오늘은 우리 백설이, 아니, 흑설탕이지. 흑설탕이 백마 자견, 예, 우리 강아지 이제 찐빵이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